우와. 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피카츄를 잡기 위해서 초거대 포켓몬 볼을 준비해 왔는데요. 이 볼 안에 허팝의 사랑 피카츄를 잡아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무서워 이거. 여기 허팝도 들어갈 수 있겠죠? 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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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멈춰. 자, 그럼 먼저 포켓몬 피카츄를 찾으러 나서겠습니다. 자, pokemon go 게임을 켜고 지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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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아, 지금 pokemon go 게임을 들어왔는데요. 자, 그럼 이제부터 피카츄를 찾으러 갈게요. 자, 일단 포켓몬 볼은 너무 크니까 여기 놔두고 피카츄가 나타나면 가지고 가겠습니다. 자, 어딨지? 어딨나, 어딨나. 피카츄다. 오! 오! 피카츄다! 야! 거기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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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잡았다! 야! 자, 그럼 이제, 아! 이, 피, 피카츄, 피카츄, 야, 야, 피카츄, 야, 이리 와, 빨리. 야, 피카츄. 포켓몬에 피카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어딨어? 야, 이거 볼, 지퍼 어딨지? 지퍼. 도망가지 마. 야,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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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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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열리지? 야, 오! 야, 잡았다. 야, 들어가, 빨리. 들어가. 우와, 어떡해, 이거 바람 다 빠졌잖아, 이거. 포켓몬 몬스터볼에 송풍기로 바람을 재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 발사! 됐다. 됐다. 드디어 허팝이 포켓몬 몬스터볼 안에 피카츄를 잡아넣었습니다. 이 안에 지금 피카츄가 있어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이 안에 지금, 어, 야, 어딜 도망가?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가만히 있어. 피카츄다, 피카츄. 지금 몬스터볼 안에 피카츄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안녕. 오. 자, 여러분, 드디어 허팝이 이 안에 피카츄를 잡았습니다. 허팝이 그토록 원하고 원하던 피카츄. 뭐야? 누구야?
우리가 누군지 궁금하시다면 가르쳐드리는 것이 인지상정. 로사, 로이, 로켓단이냐? 허팝이다. 허팝.
뭐야! 뭐야 너희!
이 포켓몬스터는 우리가 접수하겠다.
내 거야, 내 거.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아! 아! 피카츄! 도와줘! 어, 뭐야, 쟤 세 명이잖아.
세 명이야, 너 한 명이고. 야, 피카츄 거기서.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아니야, 피카츄. 피카츄 백만 볼트! 피카츄! 그럼 지금부터 허지우가 여기 있는 로켓단을 포켓몬 볼 안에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허지우가 로켓단을 포켓볼 안에 집어넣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나쁜 짓을 하면 이렇게 혼주는 겁니다. 안녕!
우리가 누군지 궁금하시다면 가르쳐드리는 게 인지상정. 안녕하세요. 저희는 포맨입니다.
아, 저희가 오늘 허팝 씨를 도와서 피카츄를 잡으러 여기 왔는데
어. 피카
피카츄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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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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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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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잡았다!
잡았다!
너의 소개를 해야 돼, 피카츄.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파파파파.
오늘은 허팝이
포메드와 함께했습니다.
네.
우와.
아!
허팝이 원래는 엄청 큰 공을 만들어서 포켓몬고 실사판을 찍고 싶었는데요. 혼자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하고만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 포매드님들이 같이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재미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허팝 형님 화이팅!
허팝!
저는 서른다섯 살이지만 허팝 형님 화이팅!
여기서 제가 막내예요, 여러분들. <laughs>
아니에요.
허팝!
구독자 많으면 형이야.
네, 이분들이 개그맨 분들이신데 엄청 재밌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한 분 한 분 소개 부탁드려요.
네, 저는 개그맨 임재백입니다. 정말 그 허팝 씨 정말 롤 모델인데 같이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허팝!
야, 뭐 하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장기팝입니다. 네. 괜히 했나요? 넘길게요, 그냥. 네.
장기형이라고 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양선일입니다. 대지의 기운과 하늘의 기운.
야,
아, 반칙을.
나야, 나야.
아까는 뭐 우리 얘기하지 말자 그래놓고는 자기 유행어까지 썼어.
반칙을 써버리네. 자, 허팝 화이팅!
화이팅!
허팝 형님!
모두들 여름 막바지 더위에 조심하시고요. 내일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허팝 안녕!